중대형 식자재마트에서 썩은 달걀을 판매해 소비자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하필 에코경남 기자가 이 같은 일을 겪으면서 곧바로 판매원에 항해 판매원 측은 교환 또는 보상을 약속했지만 소비자의 알 권리 차원에서 이를 보도하게 된 점을 말씀드립니다. 평소 해당 기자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유정란 한 개를 먹고 저녁 식사로 유정란 두 개를 삶아 식사를 해오고 있습니다. 이십오일 저녁 퇴근 시간에 식자재마트에 들러 유정란 열 개 한 박스를 구입해 이 중 두 개를 삶았습니다.
첫 번째 달걀을 깬 순간 역겨운 냄새가 진동했고 달걀 속은 누렇게 썩어 이내 다른 달걀도 먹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다른 달걀을 먹을 수 없을 만큼 큰 충격을 받았고 앞으로도 달걀을 먹는 것을 포기해야 할 정도로 썩은 냄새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라 밝히고 있습니다.
이십오일 구입한 달걀은 등급 판정일 시월 사일, 소비기한이 십일월 십일일까지로 유통기간을 꼼꼼히 확인하고 구입했기 때문에 그동안 아무런 의심 없이 믿고 먹어왔던 것입니다. 더욱이 대한민국 계란 판매 일 위라는 것과 해썹 인증, 경상남도 추천 상품인 점을 감안해 믿고 구매해왔는데 말이죠. 생명이 살아있는 자연 계란이라고 광고하고 있는 양산시 상북면에 위치한 식용란 수집 판매원의 답변입니다.
농장에서 계란, 그 닭이 계란을 낳으면요, 그 벨트를 타고 나온다고 합니다. 그 벨트를 타고 나오는데 어, 그 벨트에서 한 번씩 이렇게 계란들이 이렇게 걸리면 그 오늘 낳은 계란이 거기서 계속 이렇게 돌고 헛돌고만 있는 경- 계란들이 하- 강- 종종 있대요.
다음 날인 이십육일 유정란 코너에서 유정란은 보이지 않았으며 생산 과정을 볼 수 있다는 홈페이지는 닫혀 있습니다.
이십팔일 판매원 담당자가 유정란 큰 박스를 들고 본사를 방문해 거듭 사과했지만 해당 기자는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판매원은 시월 사일에 등급 판정을 받은 유정란에 대해서는 모두 수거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저희가 도매상 통해서 납품을 하는데 도매상에 있던 십일월 사일 판정일, 아, 시월 사일 판정일, 그러니까 고객님 가지고 있던 동일 날짜를 지금 회수하고 있습니다.
생산자와 판매원의 이처럼 허술한 관리에 소비자들은 마냥 당하고만 있어야 하는 것인지 얄팍한 보상으로 소비자를 입막음하고 계속해서 해썹 인증을 받았다고 소비자를 우롱할 것인지 행정당국의 철저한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